안녕하세요, 상남자 도기입니다. 제가 백숙이 먹고 싶어가지고 백숙을 사러 마트에 갔는데 토종닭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뭔 닭인가? 그냥 닭인가?
연계닭.
연계닭이야? 연계닭 치고 큰데? 아무튼 그냥 닭을 사가지고 이렇게 삶아봤습니다. 백숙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. 아이 좋아.
반 잘라봐요. 이거 섞었냐 그냥? 반반씩? 이거 맛있냐? 뼈 닮아 뼈. 야, 마늘을 안 넣고.
맛있어. 맛있어.
에헤, 그것도 깜빡했네. 지금이라도 넣을까?
내가 원하던 맛이야.
와, 비 진짜 오래 온다.
아유, 딱 좋다요. 닭가슴살도 안 뻑뻑하고.
엄마 잘 삶은 거지.
인정.
그래. 근데 장본기 맥주 한 병만 먹자. 가위바위보 해갖고. 물 대신. 가위바위보. 뭐?
맥주 먹으면 더 안 들어갈 건디.
한 잔만 먹으면 돼.
어.
사업의 번창을 위하여.
야야. 왜 이렇게 소주 맛이 강하지? 그지?
몰라, 맛있다.
맥주를 안 먹은 지 오래돼서인가?
나 그만 먹을래. 나 반 마리.
나는 반마리 더 먹을래.
너는 한 마리 먹어. 나보다 키가 크니까. <laughs> 근데 대체적으로 99% 나보다 다 키 클걸. <laughs> 키가 크려면 맥주를 많이 먹어야 돼. 맛있다 그래도. 예.
어.
마늘도 안 넣고 얘는 또 가진 게 마늘 대파도 들어가고 막 안 넣거든 다 아무것도. 그냥 간장하고 그 내나 약재 그거 봉지 그거 하나 했는데 그러네.
난 토종닭보다 더 맛있다.
그러니까 오히려 째까는 거 한 마리씩 반 마리씩 딱 생각하면 되고 잘 먹은 사람 한 마리씩 그게 낫겠어.
응. 한 마리 얼마지?
3,000원.
와, 나 토종닭보다 훨씬 낫다.
3,300원.
30분 삶았잖아.
응, 30분. 그냥 일반 소스 30분, 압력솥은 10분이면 돼.
아니, 백숙보다 식감이 훨씬 나아.
김치가 맛있구만. 더 달라 그러고. 새김치로 바꿨어. 새김치 담으면 주기로.
아, 진짜 배부르다. 닭가슴살이 엄청 부드럽네, 식감이. 토종닭보다 훨씬 낫다.
아, 이제 배불러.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
다 먹어야지 아깝잖아.
이따가 또 먹을 건데?
그래서 연하고 다 먹어 그냥.
뭘 다 먹어. 이따가 또 먹을 건데. 왜 엄마는 다 안 먹어?
니랑 네가 안 먹을 거냐 안 먹어.
이따가 먹을 거야? 어허.
이렇게 작아고 먹으니까 맛있네 김치가.
아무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백숙 먹방 끝! 아, 여기를 보고 해야지.
아, 그래?
백숙 먹방 끝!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.